안녕하세요. 실로 평온한 취미 Dear.dreamer입니다. 오늘은 왁스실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한 꽃 비즈 매듭 팔찌와 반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개인 준비물로는 가위, 라이터, 그리고 줄자가 필요합니다. 고정 집게와 고정대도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먼저 빨간색 동백꽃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일 미터 한 줄, 그리고 오십 센티미터 한 줄입니다. 먼저 오십 센티미터 자른 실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주시고요. 여기서부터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일 미터를 반으로 접으신 다음 요 고리 끝부분을 이 지금 오십 센티미터 실 뒤에다가 고정을 하시고요. 같이 그 부분에 고정을 하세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중간에 있는 오십 센티미터 실, 좀 더 짧았던 줄은 중심줄이라고 부르고요. 바깥에 있는 두 줄은 매듭줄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깥에 있는 줄 중에 왼쪽에 있었던 실을 중심줄 위에다가 올려둔 채 숫자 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지금 중심줄 위에다가 올리는 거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있던 줄을 이 숫자 사 끝부분 모양의 위에 올리시고요. 이렇게 손으로 고정해 주시고 십자가를 기준으로 일 번 칸, 이 번 칸, 삼 번 칸, 사 번 칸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 지금 내려오는 실, 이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실 끝부분을 잡으세요. 이 실의 끝부분입니다. 끝부분을 여기 사 번 칸에서 일 번 칸 대각선 뒤로 넣어줄 거예요. 사 번 칸에서 얘를 들어 올려서 제일 밑으로 대각선 뒤로 일 번 칸으로 통과시켜 얘를 쭉 잡아당겨 줍니다. 금방 숫자 사 모양 끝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 있는 실과 이제 금방 올라간 실을 양옆으로 꽉 잡아주세요. 잡아줄 때 여기서 고정 집게를 살짝 풀어서 위로 올리고 끝까지 꽉 잡아당겨 줍니다. 모든 매듭은 두 번 반복입니다. 이제 방향을 바꿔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실을 숫자 사를 거꾸로 뒤집었다고 해서 거꾸로 숫자 사 모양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뒤집은 모양을 중심줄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내려오는 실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때도 위에 올려주시듯이 얹어주세요. 그리고 이 실의 끝부분을 잡아주세요. 끝부분입니다. 이 끝부분의 실은 여기 삼 번 칸에서 이 번 칸 대각선 뒤로 올려줄 거예요. 살짝 들어서 가장 밑에입니다. 가장 바닥 밑으로 통과시켜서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면 양쪽으로 세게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평매듭이 하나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 매듭을 여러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중심줄 위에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든 다음 숫자 사 모양을 이렇게 만들 때 왼손으로 이 중심줄과 함께 이 모서리 부분을 고정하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끝부분을 잡아주시고 사 번 칸에서 일 번 칸 대각선 뒤로 또 손을 고정해가지고 잡아주신 다음에 이 끝부분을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계속 유지되고 양옆으로 손을 꽉 잡아당겨주세요. 그 다음 거꾸로 숫자 사 모양을 반대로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오른손으로 이 모서리 부분을 고정하시고요. 왼손으로 끝부분 잡으시고 여기서 대각선 뒤로 잡고 당겨주세요. 아마 손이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왔다 갔다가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요. 한 다섯 번만 반복해도 아주 쉽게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왼쪽, 오른쪽 계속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때 내가 왼쪽을 했나 오른쪽을 했나 까먹으실 때가 있는데요. 이때는 자세히 보시면 왼쪽 부분에 이렇게 여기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없죠. 지금 실이 바로 통과가 돼 있죠. 어디로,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실 때는 볼록한 부분을 찾아주세요. 볼록한 부분 먼저 하시면 됩니다. 다시 또 어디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또 볼록한 부분을 찾아봐 주세요. 이제는 왼쪽에 볼록하지 않고 오른쪽 부분에 볼록하게 나와 있죠? 그러면 오른쪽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일 센티미터 정도 했거든요. 오 센티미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똑같이 매듭 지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따았는데요. 이때 잠시 풀어서 손목 사이즈를 확인해 볼게요. 손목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중간에 꽃이 들어갈 거고 가운데를 중심으로 여기서부터 팔목 끝까지 라인이 맞아 떨어지면 됩니다. 팔목 라인의 끝을 조금 감싸는 정도. 꽃 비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부분을 이렇게 날카롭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비즈가 훨씬 더 잘 들어갑니다. 꼭 사선으로 자르고 만들어주세요. 먼저 중간에 빨간색 비즈를 하나 넣고요. 실 끝이 갈라지면 계속해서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나를 먼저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또 그 똑같은 줄에 금볼을 한번 넣어주세요. 금볼이 내경이 작아서 잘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빨간색 비즈를 하나 넣어줍니다. 왼쪽 부분에 이제 왼쪽 부분 실의 끝부분을 사선으로 만들어주시고 여기도 비즈를 두 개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로 올려주시고요. 반대로 오른쪽에도 비즈를 두 개 넣습니다. 꽃 모양을 살짝 맞춰주세요. 가장 정중간에 있고 이렇게 다섯 개가 여기 약간 실이 보여도 괜찮아요. 그리고 다시 또 평매듭을 이어나갑니다. 여기서 다시 이어나가 볼게요. 왼쪽부터 숫자 사 모양 만드시고 오른쪽 줄 위로 올려서 이때 잡아당기실 때 꽉 잡아당겨서 꽃 모양을 꼭 예쁘게 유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꽉 잡아당겨주세요. 꽃 모양이 완성된 걸 확인하신 다음 밑으로 계속해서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고정집게를 펼쳐서 한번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꽃을 기준으로 해서 평매듭이 정확히 절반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조금 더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네, 그러면은 팔목에 한번 둘러보고 사이즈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끝부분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두고 너무 길게 잘라주시면 안 돼요. 살짝 최대한 짧게 잘라주시고 이 부분은 라이터를 사용해 볼 건데요. 라이터는 불에 최대한 파란색 부분을 이용해서 살짝만 녹여주시고요. 이렇게 다 녹일 경우에 이 부분이 잘릴 수가 있어요. 끊어질 수 있으니까 얘를 최대한 숨기고 녹이는 부분만 돌출되게 이 부분은 보호자가 꼭 도와주세요. 일, 이 초 정도 녹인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손이 조금 처음에 하시면 손이 아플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요거 하다가 끊어 먹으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이제 팔찌의 마무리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찌를 둥글게 말아주세요. 길이 조절이 가능한 평매듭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그리고 또 고정 집게를 고정해주세요. 초록색 실을 약 이십 센티미터 넘게 잘라주시고요. 걔를 반으로 접으신 다음 금방 고정한 끝부분에 함께 고정하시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아래에 있는 두 줄이 중심줄이 된다 생각하시면서 양옆에 매듭줄로 평매듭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주시고 라이터 녹여줍니다. 이렇게 정중앙에 비즈를 마-, 만들고 여기 끝부분 평매듭해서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 양쪽 끝부분에도 똑같은 길이로 맞춰서 두 개 다 사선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한쪽 실에 금볼을 두 개 넣어주세요. 끝부분만 한 번 돌려서 이 짧은 줄을 안으로 넣은 일 번 매듭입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주세요. 똑같은 자리에 두 번, 똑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러면 이 길이만큼 이 길이, 이 길이에도 똑같이 매듭을 묶어주세요. 부분들을 잘라줄게요. 라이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노란색 실로 초록색 비즈와 함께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지도 팔찌랑 똑같은데요. 뒤에 마무리하는 부분만 조금 달라집니다. 반지 만들기는 삼십 센티미터 줄 하나랑 칠십 센티미터 한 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짧은 줄인 삼십 센티미터 줄을 여기에 똑같이 아까랑 팔찌 만들기랑 똑같습니다. 다만 팔찌는 이 부분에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어, 비워두고 시작했는데 반지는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남, 남겨두시고 여기에다가 고정 집게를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손가락 정중앙에서부터 그 반대편 줄까지 약 이 점 오 센티미터네요. 저는 사람마다 손가락 사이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대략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잡고 그 길이만큼 따졌는지 한번 볼게요. 대략 그냥 손에서 정중앙에 있는 중앙에 꽃비즈를 놔둔다 생각하고 뒤로 감았을 때 조금 넉넉하게 완전히 뒤까지 가는지 그 사이즈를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고 팔찌랑 만드는 건 다 똑같았어요. 그 다음에 손에 다시 한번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봅니다. 그러면 끝과 끝이 딱 맞게 되는지, 너무 사이즈가 크면, 크다고 생각이 되면 몇 개 풀어주세요. 저는 살짝 커서 한 번, 두 번 풀어볼게요. 떨어진다 가정하고 약간 왔다 갔다 해봤을 때 너무 헐렁하면은 한 번 더, 한, 하나를 더 풀어서 조여주시면 되고요. 너무 빡빡하다 그러면 조금 더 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듭 반지는 특성상 살짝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딱 맞는 사이즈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끝, 끝에 부분을 완전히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봤을 때 네, 너무 꽉 끼지도 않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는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완전 마무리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뒷면을 이렇게 둥글게 말고요. 끝과 끝을 맞잡고 여기서 매듭을 묶어줍니다. 짧은 줄을 이 사이로 넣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꽉 잡아당겨주세요. 이게 일반 묶음이고요. 여기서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묶어줄 거예요. 한 번 더 묶을 때는 어떻게 묶냐? 두 줄이 있잖아요. 이렇게 두 줄이 있죠? 두 줄을 또 맞닿아 주세요. 맞닿아 준 다음에 짧은 줄을 이 원 안으로 넣어서 잡아당기세요. 그리고 잡아당길 때가, 두 번째 잡아당길 때가 조심해야 되는데 그냥 잡아당기게 되면 여기 그 부분이 되게 널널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반지 끝과 끝을 힘을 줘서 느슨해지지 않고 팽팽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끝부분을 살짝씩 조여가지고 꽉 잡아당겨주세요. 여기서는 힘을 줘서 끝부분 잡고 여러 번 꽉 잡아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지금부터 세게 잡아당기면 바로 풀릴 수 있으니까 여기서 라이터로 또 녹여줍니다. 살짝 녹이고 반대편도 이렇게 녹인 다음에 살짝 잡아당겨 보세요. 풀릴 것 같다. 마감이 좀 잘 안 됐다. 이렇게 튀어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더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지를 다시 뒤집어 주세요. 아까 뒷면으로 이렇게 뒤집어졌었는데 다시 뒤집어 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꽃 비즈 매듭 팔찌와 반지 DIY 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있게 만나보세요. 키트는 아래 설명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꿈바 감사합니다.